파김치찜 어떠세요? <laughs> 어 머리 깨진다 어떡해 와나 진짜 <laughs> 세게 부딪혀 이거 제일 맛있어 어, 맛있는 음식이 있고 따뜻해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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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살 김치찜 푹 <풉> 익은 파김치찜 파김치 <laughs> 어머 여 <놀람> <놀람> 이거 진짜 부드러워. 하늘을 봐. <laughs> <야. 놀람> 햄버거집 온거 같은 비주얼이 아오 마이 갓 오늘은 오버쿡데이네요 레쏘쿡데이 오 왔다 또 왔다 레쏘 개물 <laughs> 낚시대 응. <laughs> 완전 이중 딸려갈 것 같아. 어런거 모르겠는데 진짜 이상한 사람 같아. 와, <laughs> 쩔다 <laughs> <쪼하다>. 머리 깨진다. <laughs> 재밌다. 추워. 배 추워 그래요. 이러지. 단단단 단. 어 무릎이다. 뭐, 어, 뭐, <laughs> <있나? 웃음> 어 괜찮네 안 부딪혔네. 내 무릎 여기 있는데. <laughs> 조월킹 <laughs> 조이킹. 어떡해! 와, 나 진짜 세게 부딪쳤나봐 아니, 무릎이 더개어 <laughs> <laughs> 아, 어떡해! <laughs> 아니, 그냥 자, 자취에 좋지. 대한 생각을 얘기할 수있잖아 자취는 뭐다? 대학생활이 <laughs> <새락새발이> 전부다. <laughs> 난 키스타 좋았던 거는 어. 다른 과 애들이랑 친해지는게 아, 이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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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나는. 저희 남문, 군산대 남문 앞에 요리조리라는 반찬가게가 있는데. 근데 음. 여기가 제일 맛있어 깻잎 안에 지금 뭐 들어있냐면 고기 들어있고 닭강정 잡채 여기가 이 닭강정이 음. 5 0 0 0원아치인데 음. 되게 혜자야 혜자 해자. 오, 좋다 아, 비밀번... 야. 음. 먹어서 맛있는 음식이 있고 따뜻해 약간 아, 불맛이 있어요 안, 근데 동그랑땡이 진짜 이쁘게 잘 됐어 음. 야, 그래서 완제품자 맞아요 <laughs> 어? 이게새우야 이게 낙지? 이거는 너무 싫어는데 이게 파스타에서 나오는 지돌이 아니야? 너. 아, 잘 있는 거야? 아, 그래 시작까지. 안 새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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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우. 새우. 아, 근데 맛있겠다. 우리 아빠가 만든 게 맛있어? 어. 맛있다야. <웃음> <웃음> 네, 흔 맛있어요? 어, 응? 통째로 먹게? 짠 프라이탁이 왔습니다 프라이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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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원에서 왔는데 올 화이트입니다 올 화이트 와올 화이트를 드디어 구했다 와 이쁜데